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데님을 리뷰하는 짱구대디고요. <laughs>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모드나인에서 신상 협찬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모드나인 관계자분들이랑 살짝 미팅을 하면서 들은 얘기인데 원단이라던가 워싱 뭐 이런 게 되게 좋은 건 일단 알고 있었는데 나 좀 놀란 게 뭐가 있냐면 옷 같은 거 이런 데 보면 라벨 이런 거 붙어있잖아. 이 라벨? 이런 라벨? 근데 솔직히 이거는 국산 거 사용해도 되거든? 근데 이런 게 다 이태리에서 생산해서 넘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사람들이 말해줘도 모르는 뭔가 이렇게 관심 없어하는 부자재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신다는 거? 그런 것들도 같이 아시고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드나인 여태 리뷰하면서 만족하지 않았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옷장에 가장 많은 데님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기본류 중에서는 모드나인이 가장 많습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핏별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요번에 나온 팬츠들이 다 트렌디하게 나왔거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들 중에서 구매를 하시면 좀 스트리트하게도 입을 수 있고 모던하게 좀 이런 깔끔한 스타일, 뭐 남친룩, 캐주얼 이런 쪽으로도 매칭할 만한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하면 연청이죠? 지금 구매하시면 봄, 여름에 잘 입을 그런 연청 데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워싱이 잘 빠졌고 간혹 가다 보면은 연청인데 워싱이 과하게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거든? 막 이런데 이런 걸 캣 워싱이라고 할 거야. 아마 여기 옆에 이렇게 고양이 주름처럼 생기는 이런 걸 cat washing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좀 깔끔하게 빠져서 좀 모던한 스타일로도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핏이 슬림 스트레이트 이런 느낌으로 요즘에는 힙한 운동화 그런 쪽이랑도 같이 매칭을 하기 때문에 코디 폭이 넓게 좀 캐주얼부터 좀 남친룩, 스트리트 이런 쪽에 소화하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코디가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리벳도 깔끔하게 은니켈로 잘 들어갔고 뭐 이런 스티치 실 색깔도 노란색으로 살짝 좀 대비되는 느낌으로 들어갔는데 뭔가 뜨는 느낌 없이 전반적으로 잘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짠! 이런 데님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워싱 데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핏이 좀 슬림하지만 미디가 그렇게 짧게 나온 또 데님은 아니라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좀 잘 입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기장감을 완전 딱 떨어지게 해서 크롭한 기장으로 잘 안 입거든? 어느 정도 이렇게 곱창 스타일로 입으시는 분들도 있어서 스니커즈라던가 반스라던가 다른 좀 힙한 신발들이랑 같이 매칭을 했을 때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밑단이 주름 잡히는 게 난 요즘에 좋아서 저는 그래서 요즘에 주름 잡히는 데님 많이 입거든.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매칭하기 좋은 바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슬림 스트레이트의 그 좀 특징 중에 하나가 허벅지 슬림하고 종아리도 슬림한데 여기서 일자로 떨어지는 거거든. 핏이 스키니 핏이라면 이렇게 잡힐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slim straight fit이라서 밑단의 주름이 이런 식으로 잡힌다는 거. 원단의 두께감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한 십삼 온스 정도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한여름에 입었을 때는 물론 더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사계절 입을 수 있는 두께의 데님이긴 하거든. 이런 컬러로 전체 다 빠진 게 있거든. 이런 거 안 들어가고. 근데 그런 게 조금 입기에 부담스러울 수 있어. 근데 요거는 딱 부담스럽지 않게 군데군데 좀 파란 색깔, 원래 가, 데님이 가지고 있던 컬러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대신에 좀 전체적인 느낌은 물 빠진 연청 컬러이기 때문에 뭔가 좀 연청인데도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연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lim straight fit을 찾고 있었는데 기장감이 어느 정도 있는, 좀 밑단에 주름이 지는 그런 데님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요번에 굉장히 자주 입지 않을까 하는 그런 데님 팬츠입니다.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개인적으로 이번에 엄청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데님 팬츠입니다. 보면 여기 안쪽 주머니 이렇게 데님 컬러가 있잖아. 일반적으로 데님 만드는 것처럼 만들고 거기 워싱을 한번 뺀 다음에 그레이 컬러를 염색을 한 거거든. 근데 보면은 리벳도 이런 식으로 같이 염색이 돼 있어서 뭐 붕붕 뜬다거나 어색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 내가 이거를 처음에 보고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레이 데님 진짜 그냥 생 그레이 데님 예쁘다고 추천한 적이 없지 않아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랑 또 비슷한 맥락인데 이런 식으로 이런 그레이 컬러로 전체 다 들어갈 경우에 되게 좀 칙칙하고 안 예뻐 보이는 게 있거든? 근데 보면은 군데군데 파란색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그냥 원단을 봐도 파란색이랑 그레이가 같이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입었을 때 멀리서 보면은 그레이 데님이긴 하거든? 근데 실제로 봤을 때 좀 되게 컬러가 세련되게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뭐 이런데 군데군데 파란색이 들어가기도 하고 중청에다가 그레이 워싱을 올린 거라 입다 보면은 이 그레이가 자연스럽게 조금씩 벗겨지기도 하고 세탁을 하면 이게 그레이가 좀 자연스럽게 벗겨지면서 아래 깔려있는 중청이 데님 컬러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런 것들이 너무 매력적인 데님이지 않나. 이런데 워싱도 이렇게 빠지는 거, 막 이렇게 흰색에다가 검정색 좀 어두운 색깔 이렇게 워싱 대비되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옆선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너무 예쁘고 포인트 이런 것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것보다 살짝 조금 원단감이 얇아서 착용감이 좀 더 편했고 에스에스스러운 그런 원단감의 데님이지 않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이런 좀 포인트 있는 더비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요즘 많이 신는 뭐 뉴발란스 그레이 이런 거랑은 또 물론 또 잘 어울리고 힙한 신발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모드나인스러운 치트키 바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솔직히 막 여기 절개 들어가서 목 나오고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좀 기본 형태를 가져가는데 워싱이라던가 그런 핏을 되게 좀 잘 빼는 게 나는 더 잘 맞다고 보거든. 정 사이즈 가시면 아마 좀 처음에는 슬림한데 입다 보면은 원단감이 그래도 좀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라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잘 몸에 맞는 핏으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머지는 그냥 뭐 기존의 모드나인스럽게 다 잘 나왔는데 이거는 특별하게 좀 진짜 없던 느낌으로 확 잘 나온 아이템이라 하나만 좀 꼭 추천을 해야 된다면 이 친구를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블랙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살짝 좀 광택이 들어가 있거든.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았던 바지긴 한데 왜 소개를 해드리냐면 slim straight fit을 좀 힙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있다고 했잖아. 이런 쪽에 매칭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거든. 은은하게 좀 살짝 광택감이 있어서 과하지 않은, 그래서 좀 스트리트라던가 힙하게 신는데 그런 데다도 매칭하기 좋은 그런 slim straight fit 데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근데 제가 한 가지 얘기해드리는 거는 저는 이런 데님보다는 이런 게 더 좋아. 좀 어느 정도 살짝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이런 데님이 더 좋긴 해요. 그래도 이거는 확실히 좀 수요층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요즘 트렌드에도 잘 맞는 느낌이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광택이 그리고 또 심하지는 않아. 입다 보면 좀 자연스럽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착용을 오래 하실 분들은 이런 광택감도 나중에 되면 사라질 거라 크게 거슬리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건 엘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데님 덕후로서 이건 엘라가 들어가 있다 한 표. 엘라 이 퍼센트 들어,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만한 게 착용감 무조건 부들부들하고 편안한 그런 걸 좋아하실 분도 있지만 나는 좀 개인적으로 데님은 좀 묵직하고 단단한 거 좋아하거든? 이건 딱 그냥 그런 느낌이야. 엘라가 들어가 있지만 탄탄한 느낌이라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좀 각도 좀 짝 짱짱하게 이런 데가 잡히고 이런 게 저는 좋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데님 같은 경우는 다 기장감이 길게 나왔기 때문에 다리가 기셨던 분들, 요즘에는 워낙 다 tapered로 커팅돼서 많이 나오잖아? 오히려 이런 데님 같은 경우는 밑단은 이렇게 주름지는 게 싫다고 하시더라도 밑단은 그냥 수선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옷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이런 친구들을 권장해드리거든? 그냥 딱 보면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여러분? 기장감이 짧죠? 바지가 기장이 길어서 롤업을 해야 할지 곱창을 내서 좀 길게 입어야 할지 그런 분들이 고민하지 않고 그냥 이거 하나 딱 입어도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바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핏 같은 경우는 보면 허벅지가 아까 봤던 바지보다 되게 널널하잖아. 근데 밑단으로 갈수록 굉장히 또 좁아지죠?
이번에 제가 백화점 한번 쭉 돌면서 느낀 게 이런 tapered fit의 데님이 진짜 많아요. 슬림한 느낌의 좀 불편한 이런 좀 데님보다는 데일리하게 입기에도 좋고 핏도 예쁘게 잘 떨어지는 tapered fit의 팬츠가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시면은 all black인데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블랙진이지만 너무 set black은 아니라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 두께는 좀 두꺼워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입기 조금 솔직히 버거울 것 같아. 한여름에는. 여름을 제외한 봄, 가을, 겨울 입을 블랙진 찾으시는 분들에게 권장을 드립니다. 보시면 이게 실 컬러가 완전 또 블랙 들어가면 좀 뭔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이렇게 워싱이 들어가서 좀 그레이빛이 많이 돌잖아. 근데 그런 거를 또 잘 받아주는 이런 실 컬러라서 이런 점도 좋은 것 같으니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아까 좀 슬림한 거 입어서 입다 입어서 그런가 이런 데가 좀 많이 남긴 하거든? 정 사이즈 가면은 아무래도 좀 tapered fit 특성상 이런 데가 좀 많이 남을 것 같으니까 이런 거 싫으신 분들은 하나 다운해서 좀 늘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구매하시고 뜨거운 물에 세탁을 한 다음에 건조를 하거나 뜨는 부분들이 잡힐 때가 있거든? 근데 이거는 좀 도박이긴 하니까 잘 맞는 핏을 처음부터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굉장히 입기 좋은 그런 팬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예전에 이런 거 한번 소개를 해준 적 있지 않나? 그때 들어갔던 거보다 이런 슬라브 워싱이 또 더 추가가 돼서 조금 더 포인트가 있는, 더 워싱이 강조가 되는 그런 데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캣 워싱부터 해서 옆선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비되는 워싱도 좀 더 강하게 들어간 아이템이라 좀 뭔가 워싱이 난 포인트 있는 그런 좀 워싱이 세게 들어간 데님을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슬림하게 나오긴 했네. 허벅지나 이런 게 좀 딱 맞긴 하거든? 근데 이게 이거는 좀 많이 늘어날 것 같긴 해요. 엘라가 들어간 바지라서 일단은 딱 맞아도 불편한 느낌은 없기도 하고, 이런 좀 허벅지라던가 이런 거는 입다 보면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 같긴 하거든? 아까 전에 있던 바지 있잖아. 그 블랙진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를 가서 좀 이런 데를 여유있게 가도 되는 게, 원단 자체가 두꺼운데 커가지고 여유있게 떨어지는 느낌이랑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단감이 이렇게 얇잖아? 이게 좀 크면은 되게 볼품없거든? 막 이런데 막 이러고? 방금 전에 팬츠 같은 경우는 그런 여유 있는 핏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정 사이즈 구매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런 데님 같은 경우는 슬림하게 입는 게 나은 것 같거든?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정도로? 이게 아마 한 사이즈 크게 가서 더 여유 있게 입었을 때 거기서 늘어나면은 좀 되게 빈티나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잘 고민을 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거는 tapered여도 어느 정도 종아리라던가 허벅지가 좀 슬림하게 나오잖아? 모드 세븐이 요즘에 그냥 좀 사람들이 많이 입는 와이드한 핏? 좀 이렇게 semi wide, regular fit? 이런 느낌을 보면 좋을 것 같거든? 그래서 좀 편안한 이지한 룩을 입는 분들, 요즘에 또 캐주얼한 코디 많이 하시니까 그런데 코디하기 좋은 데님 컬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면은 컬러가 딱 봐도 그냥 빈티지해 보이지 않아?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뭔가 셀린느 바지 느낌이 나요. 보면은 여기가 그냥 흰색으로 빠진 게 아니라 살짝 좀 이렇게 누렇게 빠진 것부터 해서 살짝 이렇게 좀 이 허리 쪽에만 디스 디테일 들어간 거, 그리고 좀 뭐 이렇게 포켓에 워싱이 빠진 거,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것 같거든? 루즈하게 입을 팬츠를 찾는데 좀 빈티지한 레트로한 느낌으로 입을 그런 팬츠 찾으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난 이렇게 너무 깊게 좀 디테일한 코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나을 수 있어요. 이따가 소개해드릴 팬츠인데 요거에 조금 더 그냥 무난한 연청, 맨투맨이나 라이더, 다른 아우터 입었을 때 그냥 무난하게 어울리는 연청이 이런 거고, 아우터 같은 걸 입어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같이 코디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딱 봐도 그 빈티지한 컬러가 되게 잘 녹아져 있지 않아? 좀 더 어느 정도 대비도 있으면서 딱 그런 빈티지한 느낌? 옛날 그런 오리지널 데님의 느낌이 나거든? 셀린느 그런 요즘 또 유행하는 캐주얼하면서 빈티지한 느낌 같이 가져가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가 미디가 되게 길게 나왔거든? 오늘 소개해주는 것 중에서 미디가 대, 제일 길어서 이렇게 올려서 입었을 때 좀 뭔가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다는 점도 같이 참고하셔서 좀 미디 긴 바지, 좀 편한 바지 찾고 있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게요. 개인적으로는 뭐 워싱도 좋고 다 좋은데 제가 이 바지를 입고서 제일 만족했던 건 뭐냐면, 보면 허벅지라던가 종아리 이런 데 되게 여유있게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이런 데가 뭔가 이렇게 따로 놀지 않는, 딱 뭔가 내 몸에 되게 잘 맞는 바지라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제가 솔직히 협찬이라서 이걸 막 이렇게 추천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굳이 모드나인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다리에 잘 맞는 데님 브랜드를 찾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뭔가 핏에 되게 잘 맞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동일한 핏인데 기장감이 좀 크롭하게 나왔거든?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팬츠보다는 조금 더 워싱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런 팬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더 뭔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것보다는 이런 대비들의 워싱되는 게 좀 더 들어가 있죠. 모드포 크롭이 슬림한 tapered 느낌이라고 하면 얘는 regular tapered 느낌이거든? 그래서 요거 거 같은 경우는 아까 입었던 것보다 허벅지가 훨씬 많이 남죠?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뭔가 허벅지는 되게 많이 남는데 또 이런 데는 또 이렇게 핏이 잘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모드 세븐 핏이 지금 제 다리에는 잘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좀 핏이 되게 여유 있는데 좀 이렇게 좀 군더더기 없이 떨어지는 모습들이 있죠? 모드 세븐 핏 같은 경우는 기장감이 좀 길어서 덮는 느낌 때문에 깔끔한 느낌이 안 들어서 싫었던 분들은 아예 그냥 이렇게 기장감이 커팅돼서 밑단까지 같이 워싱이 들어간 이런 팬츠를 구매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드 포 크롭도 난 허벅지가 뚱뚱해서 안 맞았다 하시는 분들은 모드 세븐 크롭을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블랙 계열의 두 가지 팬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앞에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서 좀 어느 정도 통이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똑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 제가 그거는 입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팬츠랑 좀 동일하게 루즈한 느낌, 레귤러에서 세미 와이드 이런 핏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친구는 근데 느낌이 블랙진인데 워싱된 블랙진? 이런 느낌보다는 흑청인데 워싱된 흑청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 이게 정확하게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게 블랙진, 이런 게 흑청. 블랙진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안쪽까지 다 이렇게 블랙으로 다 나오거든. 이렇게 보통 좀 이런 걸 많이 블랙진이라고 하고 이런 건 좀 흑청이라고 한단 말이야. 겉에 막 이렇게 해서 보면 이런 것들 보이지? 이런 거 안쪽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흑청이라고 해요. 이게 좀 흑청이랑 블랙진의 차이라고 좀 보면은 좋을 것 같거든. 이것도 블랙의 데님이니까 블랙진이라고 불러도 되긴 하는데 제대로 얘기를 하면은 washed 흑청 이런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감도 좀 길게 나오고 요즘 덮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이렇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그런 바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블랙진이자 흑청인 바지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고 데일리 룩에도 자주 입었던 흑청 그런 느낌의 팬츠인데 이렇게 스티치로 디테일만 들어가 있는 팬츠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gular tapered fit으로 굉장히 허벅지라던가 이런 데는 되게 여유있게 나왔고 밑단으로 갈수록 좀 좁아지는 느낌이니까 그런 점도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소개해드린 연청, 중청보다 이 두 개가 조금 더 좀 여유가 있었거든. 그래서 이 친구들은 한 사이즈씩 작게 가도 좋을 것 같아. 지금도 보면 좀 허리가 꽤 많이 남는 편이긴 하거든. 그래서 이거 딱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작게 가셔서 입으셔도 충분히 허벅지라던가 이런 데는 여유있게 떨어지는 핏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모드나인 신상을 소개해드리면서 한 번씩 쭉 어떤 데님들이 있는지, 어떤 핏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번 시즌에도 역시나 잘 나왔습니다. 기본기는 기본기대로 다지고 디테일이 있는 바지들은 모드나인스럽게 과하지 않게 상당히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니까 오늘도 역시나 모드나인이 모드나인 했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 게 근데 어느 정도 있긴 한 게 한번 이렇게 쭉 연달아서 입어보고 리뷰하면서 느낀 게 뭐가 있냐면 사이즈감을 되게 많이 잡긴 했거든? 옛날에는 진짜 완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같은 핏에서도 사이즈가 막 한두 사이즈씩 차이 나고 막 좀 그런 게 되게 많아서 아쉬웠었는데 이번에는 그 폭을 되게 줄인 느낌이 나긴 합니다만 그래도 잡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뭔가 어떤 거는 삼십이 딱 맞는데 어떤 건 좀 여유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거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최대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핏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뭐가 제일 좋았지? 근데 오늘은 딱히 꼽기가 좀 힘든 게 다 좋긴 했어. 뭔가 딱 트렌디하게 입을 슬림 스트레이트부터 뭐 내가 좋아하는 깔끔하게 입을 때 입는 tapered, 그리고 요즘에 또 루즈한 팬츠에 잘 맞는 모드 세븐까지 해가지고 딱 다 좋았어, 그지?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선택해서 입으면 될 것 같아.